자, 이제 치환하는 마지막 케이스야. 맞지? 뭐 두 번째, 그래프를 그리지 못하는 경우, 그래프를 그리지 못하는 경우에서 어떻게 처리한다고? 치환으로 처리하지. 치환에는 크게 보면 어떻게 처리한다고? 뭐 a의 x제곱을 t로 치환하는 경우와 ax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을 t로 치환하는 경우. 지금 ax제곱을 t로 치환하는 건 앞에서 했고 이제 밑에 거지. 밑에 거. 자, 근데 ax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반드시 중요한 게 있어. 뭐 t가 2보다 크거나 같다고. 이 제한 범위를 항상 생각해야 돼. 그럼 비교해야 되지. 위에 t로 치환했을 때 t는 0보다 크다고. 즉 위에 범위와 밑에 범위가 다르다는 거. 특히나 뭐 게다가 뭐 밑에는 등호가 들어가고 위에는 등호가 안 들어간다는 거. 요거 차이 주의해야 돼. 자, 뭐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ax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을 t로 치환했을 때 얘의 제한 범위가 생기는 건 뭐 때문이야? 우리는 뭐 때문이라고? 얘가 산술기하 때문이라고. 산술기하. 맞지? 뭐냐 뭐 ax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을 우리가 산술기하는 뭐가 돼? A 더하기 b가 2의 루트의 ab보다 크거나 같다지. 언제? a하고 b가 0보다 클 때. 맞지? 따라서 우리가 ax제곱을 얘도 0보다 크고 얘도 0보다 크니까 둘을 합친 것은 뭐 2의 루트의 두 개를 곱한 거. 맞지? A의 x제곱에다가 a의 마이너스 x제곱 하면 이거 얼마? a0 제곱이니까 1이잖아. 그래서 2보다 커 나왔다고. 맞지? 따라서 뭐 이거 세트로 우리는 처리가 가능하다는 거. 됐지? 자, 이제 11번이야. 자, 함수 y는 2의 x 더하기 2의 1제곱 마이너스 x의 최소값을 물어보지. 그래프 못 그려 맞지? 우리가 그래프는 못 그린 상황에서 치환을 할 거야. 왜? 2의 x 단위로 처리가 되거든. 2x제곱 더하기 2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지. 그럼 눈에 뭐가 보여야 돼? 2의 x랑 2의 마이너스 x. 자, 이거는 우리가 뭐 이거 자체에서 산술기하가 적용이 가능해. 2의 루트의 두 개로 곱해버리면 되지. 그래서 2의 루트의 2의 x랑 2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니까 얘네 둘이가 처리가 가능하지. 얘랑 얘 곱하면 뭐 2의 제로니까 1이잖아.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 2루트 2라고. 맞지? 최소값 2루트 2. 이거는 그냥 산술기하 쓰면 되니까 별로 어렵진 않아. 맞지? 그 다음 뭐 12번. 12번은 이걸 바탕으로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자, 뭐 y는 4의 x 더하기 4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배의 2의 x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라고. 맞지? 얘의 최소값이라고 하는 건 눈에 보여야 돼. 이 세트하고 이 세트. 그리고 뭐 얘로 얘가 표현이 가능하다는 걸 눈에 띄어야 되지. 됐어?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t라고 하는 걸 2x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로 두면, 맞지? 이걸 통해서 4의 x 더하기 4의 마이너스 x가 처리가 가능하다는 거지. 여기 적을까? 4x 더하기 4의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거. 얘는 2x의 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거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얘, 여기 있는 t 값에 대해서 얘를 양쪽을 제곱해버리면 저 세트가 나올 거 아니야.
양쪽을 제곱해버리면 t제곱은 2의 x의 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2ab인데 2ab 해버리면 뭐 2의 제로니까 1 되니까 얼마? 2가 된다고. 그래서 2를 이항해버리면 t제곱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거 뭐 얼마? 2의 2x 즉 4의 x제곱 더하기 4의 마이너스 x라고. 맞지? 따라서 뭐 이 부분이 t제곱 마이너스 2라고. 되지? 따라서 뭐 우리는 뭐 저기 있던 4x 마이너스 4x제곱 더하기 4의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건 t제곱 마이너스 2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지. 됐지? 따라 t제곱 마이너스니까 y는 이제 다시 한번 t로 표현하면 뭐 t제곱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2배의 얼마? t지. 정리해버리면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라고. 맞지? 근데 항상 이렇게 t로 적으면 전범위에서 보는 게 아니야. 우리는 뭐 t를 치환했으면 항상 적어둬야 돼. T라고 하는 게 2의 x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이면 산술기하를 써버리면 아까 위에서 썼지 뭐 2의 루트의 얼마? 2의 x하고 2의 마이너스 x가 되니까 이게 사라지잖아. 그래서 뭐 t라고 하는 게 2보다 크거나 같다고. 그래서 우린 t가 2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얘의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보는 거지. 맞지? 따라서 우린 뭐 y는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건 t제곱 마이너스 2t 반하면 1 제곱하면 1 에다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3을 하면 마이너스 2지. 그래서 t 마이너스 1에 제곱 마이너스 3이라고. 그래프 자체는 뭐 아래로 볼록하고 꼭지점 1, 마이너스 3이야. 1, 마이너스 3. 맞지? t에 제한된 범위가 전범위가 아니라 어디 2부터지. 맞지? 2부터이기 때문에 우리 뭐 x는 2를 여기다 그리면 되지. 여기 x는 2라고. 그럼 전범위에서 보는 게 아니라 2보다 우리는 뭐 t라는 값의 범위가 어디 2보다 큰 범위에서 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2보다 큰 오른쪽 범위의 그래프만 그려지지 이렇게. 따라서 그래프 자체는 계속 올라갈 거니까 최대값은 존재 안 하고 이때 최소값만 존재하겠네. 언제 t가 2일 때. 따라서 함수값의 최소값이라고 하는 건 뭐 f에 마이너스 2를 넣은 거지. 아, 이 f에 2를 넣은 거지. 2를. 그래서 최소값 2를 넣은 거지. 그래서 뭐 2를 넣으면 뭐 계산을 해보면 2에서 여기서 2에서 1 빼면 1, 1의 제곱 1 마이너스 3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2가 된다고. 됐지? 따라서 얼마? 최소값 마이너스 2. 여기 보면 최소값 마이너스 2지. 됐지? 따라서 치환하는 케이스는 크게 보면은 ax 자체를 치환하는 경우랑 ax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를 치환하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 각각 한번 알아두면 돼. 됐지? 끝.